오늘은 이제 시편 백팔 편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백칠 편부터는 이제 시편이 크게 다섯 권인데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가 시작이 됐고요. 오늘 백팔 편은 다윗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특별히 이렇게 전쟁에 도와주심을 구원하는 그러한 간구의 기도의 내용이 오늘 시편 백팔 편인데, 이 시편을 읽다 보면 사람이 사는 게 똑같다. 저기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한 한두 달 전인가 이스라엘에서 전쟁하는 거 뉴스에 나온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저 이스라엘 그 주변에 팔레스타인이 막 로켓을 그냥 이스라엘을 향해서 수천 발을 쐈잖아요. 그냥 그걸 쐈는데 이제 이스라엘이 무기가 좋으니까 그 아이언돔인가 그 이렇게 그 미사일을 이스라엘이 다 설, 설치해 놨잖아요. 그래서 그 하마스나 뭐 팔레스타인이 그냥 수천 발 로켓을 그냥 뭐 그냥 불꽃놀이 하듯이 쏘는데 그거를 하늘에서 다 맞추잖아요. 네. 참 요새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그거를 그냥 날아가는 거를 <laughs> 날아가는 거로 맞추, 보이지도 않는 캄캄한 하늘에 그냥 미사일 날아가는 걸 우리 편 미사일이 가, 우리 편이라고 하긴 그렇죠. 이스라엘 편 미사일이 가서 이렇게 맞추는 걸 우리가 봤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주변에 보면은 다 아랍, 이슬람 있는 나라 수십 개국, 가깝게는 뭐 이집트, 무슨 요르단, 무슨 어 뭐 시리아, 레바논 이렇게 둘러싸고 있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번에는 이제 공격한 사람들이 더 가까이 뭐, 뭐 하마스니 뭐 이렇게 있지만 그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뒤에 또 뭐 이란이니 무슨 터키니 이라크니 해가지고 그냥 아랍 나라가 수십 개국에 에워싸고 있잖아요. 서쪽은 지중해 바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처해 있는 형편이 적에게 둘러싸여 있잖아요. 그냥 가까운 적부터 먼 적까지 그냥. 이번에 하마스가 미사일을 쐈지만 그것 미사일 값을 대준 건 이란이라고 하잖아요. 저 멀리 있는 이란이 그걸 다 돈 주고 무기를 줘서 그 사람들이 쏘긴 이쪽에서 쐈지만 돈 준 건 또 딴 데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적이 그냥 수십 나라가 에워싸고 그냥 계속 싸우면서 에, 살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북한하고 뭐 일본, 중국 세 나라만 잘, 러시아까지 한 네 나라지만, 물론 크지, 우리나라는 큰 덩어리지만 이스라엘은 그냥 잔잔한 게 수십 나라가 둘러싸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읽어보면 백팔 편 읽어보면 다윗 시대에도 그랬다는 거예요. 다윗이 오늘 보면 모압은 내 목욕통이고 에돔은 내 신발을 벗어던지고 하면서 블레셋은 뭐 위에서 하면서 그 다윗 시대에도 보면 모압, 암몬, 에돔 해가지고 블레셋 해가지고 그 지금하고 똑같은 거예요. 삼, 사천 년 전인데도 다윗 시대에도 그냥 주변을 그냥 모압, 암몬 툭 하면 에돔이 와가지고 시비 걸어서 싸우고 어떨 때는 또 블레셋이랑 싸우고 그냥 쉴 새 없이 이렇게 하면서 어 이렇게 싸움을 하는데 하나님께 오늘 다윗이 하나님 사람의 도는 헛되니까 하나님께서 좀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수금아 비파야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새벽을 깨운다는 의미는 전에도 말했지만 히브리인들의 시간은 저녁부터 시작해서 긴 밤이 지나고 그리고 나서 새벽이 이제 어, 오는데 그 긴 밤, 캄캄한 밤, 암흑의 시간에 사람은 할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새벽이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가지고 우리를 건져주는 그러한 마, 마인드가 있어요. 마음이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전쟁을 하더라도 지금은 요즘 시대는 이번에도 우리가 봤지만 전쟁을 요새는 전쟁을 군인들이 주로 밤에 하려고 그래요. 밤에. 특별히 저기 선진국일수록. 왜냐하면 밤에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 요새는 무기가 좋고 과학이 발달해서 밤이 되면은 그 미국 군대 같은 경우는 다 보이는 거예요. 레이더니 뭐 적외선이니 해가지고 밤이 다 보여요. 그래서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팔레 저기 아프가니스탄이랑 이라크나 미군이 전투한 거 이렇게 찍어놓은 게 영상을 보면요. 밤에 밤에 미군 비행기나 뭐 헬리콥터들이 날아다니다가 적을 보면은 적군은 안 보여요. 이쪽이. 깜깜한 밤이니까. 근데 이쪽은 보이는 거예요. 그 적외선 레이더나 뭐 이런 걸 탁 켜놓으면 적이 그냥 사람 하나까지 다 이렇게 보이니까 도망갈 수가 없어요. 도망가도 다 쏴가지고 다 죽이는 거야. 좀 그런 걸 보면 좀 잔인하죠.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밤의 전쟁을 요새는 그냥 투시경 같은 거 보면 밤에도 대낮처럼 다 보이니까 그렇게 전쟁을 할 수가 있고 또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해요. 왜냐하면 그래야 자기 편이 덜 희생돼서 미군이나 영국군처럼 무기가 좋은 나라들은 낮에 하면 적이 우리를 보니까 우리 편이 희생될 수가 있으니까 요 사람들은 요새는 밤에 해야 유리한 거예요. 왜냐하면 적은 우리를 못 보고 우리는 적을 보니까. 그런데 옛날에는 안 그래요. 다윗 시대에는 다윗 시대에는 전쟁을 낮에만 했어요. 옛날에는 전기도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기드온 때나 되면 뭐 횃불 들고 이렇게 항아리 속에 내서 했지만 그런 건 특별한 경우고 보통은 밤에는 다 자고 낮 새벽이 되면 이제 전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다윗이 말하는 거는 이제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밤이 지나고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은혜의 문을 열어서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저 모압도 암몬도 에돔도 이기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나님의 은혜의 문을 열겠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기다리겠다. 이런 말씀으로 이렇게 어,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가 똑같아요.
아멘.
다윗이 살던 시대에 그 주변에 문제가 있었던 거나 오늘 이스라엘이 문제가 있었던 거나 우리도 똑같잖아요. 어, 어젠가 그 분당에 어떤 고등학생 죽었다고 뉴스 나왔잖아요. 속이 많이, 저도 많이 상하더라고요. 그 학생이 마지막에 문제집 샀다는 서점. 저는 서점을 자주 다니는데 동백에는 큰 서점이 없어서 서울로 가든지 분당으로 가든지, 분당 가면 서점이 많아요. 그 친구가 한 서점이 영풍문고라고 하는데 지금은 영풍문고인데 원래 한 이십 년 가까이는 교보문고였어요. 교보문고. 교보문고였는데 그 교보문고가 딴 데 옮기고 이름을 간판을 바꿔가지고 지금 영풍문고 됐거든요. 그 퍼스트타운가 그 건물 지하에. 아, 근데 제가 거기 자주 갔던 데인데 아유 그 친구, 그 학생이 키도 백팔십 넘으니까 아주 크고 체격도 좋은 애가 이렇게 문제집 사가지고 갔으니 누가 봐도 그건 자살을 한 게 아니잖아요. 아, 문제집 사가지고 가니까 어디 친구, 친구네 집에 가든지 뭐 어디 그랬나 보다. 마음이 좀 고삼이니까 그랬나 보다 생각이 됐는데, 아, 그렇게 됐다고 하니까 너무 제가 속이 상했는데, 그 인생의 문제가 그 아이는 그 아이대로 그냥 짐이 있었을 거예요. 그냥 뭐 시험이니 뭐니 그냥 사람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윗이 모압, 암몬, 에돔, 블레셋 그 사방의 문제로 이렇게 짓눌려가지고 하나님 이제 새벽을 깨우고 다 싸우게 도와주십시오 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는 항상 문제가 있어요. 그 고삼 학생은 고삼 학생대로, 또 어른들은 어른들대로, 하여튼 뭐 다윗 시대건 지금 시대건 이스라엘이 똑같이 적군에게 둘러싸이는 것처럼 우리도 인생의 문제가 똑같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제 뉴스에 잠깐 나오지만 날마다 사십 명이 죽는다고. 날마다 자살로 사십 명이 죽는데 코로나보다 죽는 게 더 많은 거예요. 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인생의 짐에 짓눌려가지고 그냥 아이들이 너무너무 이렇게 청년들 청년들대로 또 노인들은 노인들대로 얼마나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문제가 많은데, 그런데 오늘 다윗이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내 인생의 문제가 이렇게 많지만 하나님 나를 도우셔서 내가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은혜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내가 용감히 나가리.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십이, 십삼 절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나가리로다. 용감히 나가리로다.
아멘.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라기는 우리 새벽 기도 나오신 성도님들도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우리 주변에 문제가 많지만 용감히 오늘 하루도 시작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고 살아가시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는 다윗이 모압과 에돔과 암몬과 블레셋 사방의 문제로 에워싸인 것처럼 늘 우리의 인생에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네, 물질의 문제도 있고 건강의 문제도 있고 사람 사이 관계의 문제도 있고 하여튼 우리의 주변의 문제들이 끊임없이 예, 이렇게 둘러싸고 있지만 우리가 새벽을 깨우고 용감히 나가는, 다윗과 같이 용감히 나가는 은혜를 받도록 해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